안녕, 딸기티비예요. 여러분 혹시 크로마키 아시나요? 크로마키란 여기 있는 방송국에서 쓰는 녹색 배경을 말해요. 자, 오늘은 여기 있는 이 재료들, 재료들로 초간단 크로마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 고고싱! 아, 종이를 먼저 펼, 미리 펼쳐줬는데 너무 종이를 적게 산 것 같아요. 이거 봐봐요. 제 키만큼 돼야 되는데 원래는. 자, 크로마키 배경이 부족해가지고 다이소에서 같은 색상을 세 개나 사왔어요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다시 붙여놓겠습니다. 붙여놓을게요. 자, 이렇게 다 됐는데요. 여기는 지금 뒷면이고요. 앞면은 어떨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뒷면이에요. 여기는 앞면이에요. 앞면인데 여기 너무 이상해요. 네, 이렇게 됐는데요. 이거 너무 앞면이 이상하게 됐는데, 아, 그래도 괜찮겠죠? 우와. 응? 오, 신기하다.